우리 사도행전 2장 15절에서 36절까지는 이렇게 베드로가 이렇게 설교를 하는 내용이에요. 한 번에 3,000명이나 회개를 하는 강력한 대단한 설교인데요. 근데 베드로의 설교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청중들을 향하여 설교를 할 때 화려한 수사를 하거나 청중들을 감동시키거나 설득하려고 하지 않아요. 현대적인 감각의 언어, 예화, 감성적인 이야기로 청중들의 눈물을 자극하는 그런 설득을 하지 않아요. 베드로의 설교는 어찌 보면 미사 여구가 없고요, 뚝배기 같은 설교. 어떤 부분을 보면 이 죄에 대한 강력한 지적을 통해서 협박에 가까운 설교일 수도 있고, 듣는 청중으로 하여금 마음이 편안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셨다. 그 나무 십자가에 예수를 못 박아 죽인 사람이 누구냐? 바로 너희들이다. 베드로는 정확한 사실과 계시된 말씀에 근거하여 선포해요. 베드로의 설교는 설득과 논리가 아니라 선포였습니다. 교회 외적 표지 가운데 가장 중요한 복음 설교, 계시가 된 성경 말씀을 가지고 사실을 선포했죠. 여러분, 사울도 마찬가지예요. 바울 되기 전에, 회심하기 전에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려고 했죠. 예루살렘에서 예수 믿는 자들을 체포하는데 열의를 올렸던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추적하고 체포하다가 그 열풍적인 그런 사건을, 그런 추적하던 그 일들을 이 다메섹 언덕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뒤에 그의 관점, 그의 세계관, 그리고 그가 성경을 해석하는 눈이 완전히 달라져 버렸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셨고, 그리고 그 뒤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설교들을 다 보게 되면요, 감정적이거나 설득적이거나 하지 않고요, 선포를 합니다. 자, 그런 은혜를 받았다, 또는 내가 졸렸다, 내가 감동이 있었다, 이 모든 기준들이 어찌 보면, 어떤 목사님은 이렇게 원래가 이 말재주가 있고 또 말하는 능력이 있어서요, 그런 것들에 대하여 내가 설득이 되면, 아, 내가 이 정서적인 설득, 감정적인 설득에 의해서 은혜를 받았다 말할 수 있고요. 그럼 어떤 목사님은 이렇게 말이 좀 어눌하기도 하고 좀 내가 좀 맞지 않는 그런 성향의 목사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아, 나는 이 설교의 은혜를 받지 못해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런 반응이 아니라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말씀의 선포라고 하는 것은요, 항상 우리의 감정과 정서가 어떻게 설득되느냐, 우리가 무엇을 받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객관적인 사실, 그 이 계시된 성경의 말씀에 의하여 이렇게 진리를 선포하는 것이 바로 설교고요. 또 우리가 바로 이 설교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그런가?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영을 받았어요. 그래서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영적인 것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거듭나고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거하고 성령께서 나에게 가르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기준은 뭐냐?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딱딱하지만 오늘 나에게 선포되어졌을 때 믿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 견고하게 되느냐, 받아들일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오늘 내가 하나님의 영을 지닌 자이냐, 그 말씀으로 나는 거듭나인 자 맞는가가 우리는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러기에 이 성령의 그런 사건의 주제는 무엇이냐? 성령을 내가 받았으니까 어떤 은사와 능력과 신비한 체험을 했다. 이게 어떤 우리의 자기의 자랑이 아니라 성령 체험의 사건과 성령 강림의 사건은 항상 뭐와 동반합니까? 말씀과 동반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주이심을 알게 되는, 깨닫게 되는 이 사건을 통해서 누가 드러납니까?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 역사하면 하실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과 성품과 구원의 사건에 대해서 더 명확하게 밝아지고요, 더 선명하게 우리는 깨달아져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다, 성령의 강림 사건을 통해서 오늘 성령께서 나에게 강력하게 임재하시고 통치하신다는 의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어떤 구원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는가에 대한 그 사건에 주목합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 우리의 구원, 그리고 우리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 확증하시고 우리를 돕는 보혜사 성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는요, 그런 성령 강림 사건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어떻게 풀어서 그들에게 계시된 말씀으로 설교를 하는가? 바로 요엘서를 근거를 합니다. 자, 그런데요, 이 요엘서를 기계적으로 옮겨서 설교를 하잖아요. 그 이유는 예전에 히브리어가 헬라어 70인 번역으로 번역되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또 이 구약 시대에 요엘이 선언했던 이 내용들이 이제 신약 시대에 이제 성취되잖아요. 그런 하나님의 계시가 이 점진적으로 어떻게 이게 구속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는가를 설명하기 때문에 조금씩 달라요. 자, 그러면 그 당시 청중들이 가슴 떨리며 들었던 이 설교의 내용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는데요. 자, 여러분 평생 이제 이 요엘서 부분과 함께 설교를 들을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러기에 오늘 이 설교를 좀 비교해 가면서 한번 볼 거예요. 자, 요엘서를 보니까 그 후에라고 되어 있고요. 사도행전에서는 베드로가 말세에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준다 말합니다. 자, 오순절 성령 하나님의 강림 사건은, 자, 요엘은 계시로 보죠.
예언으로 봐요. 그런데 지금 베드로 입장에서는 과거의 사건이니까 뭘로 봅니까? 성취된 이 종말론적 사건으로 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게 그냥 예수님께서 짠 하고 뿅 하고 나타나서 하신 게 아니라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되었던 이 말씀이 어떻게 해요? 점진적으로 더 더 더 확장되어지고 선명하게 하나님께서 이 구속사의 완성을 이뤄내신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그러기에 이 말세라고 하는 이 개념은 어느 한 날, 어느 한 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시대, 사건 또는 순서의 구분이죠. 그 후에 메시아가 그 사역을 완성한 후에요. 그 말세라고 하는 의미는 예수님께서 초림, 이 땅에 오신 그때부터 재림의 사건 그 기간까지 모두를 통틀어 뭐라고 그런다고요? 종말, 말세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여러분, 신약시대에서 예수님께서 오심으로부터 초림이 시작되었고 예수님께서 다시 심판주로 오실 때 재림으로서 그 기간, 그 순서, 이 종말로서 마지막 우리는 시대 속에 살아가요. 자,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그 사역을 다 마치신 후에 내가 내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시리라 약속해요. 성령 하나님께서 오신다는 것은 예수께서 육체로 오셨다가 승천하신 이후에 우리에게 아쉬워요, 그가 좀 남아서 세상의 통치자로 유대인의 왕으로 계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세상 나라에 관심을 가졌던 그 백성들에게 오히려 눈에 보이는 것 말고 더 풍성하고 더 은혜로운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육체로는 없어요. 승천하셨죠. 그러나 여전히 통치하시면서 우리에게 선물로 무엇을 부어주십니까? 예, 구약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특정한 인물 또는 제한적으로 경험했던 성령 하나님의 사건을 오늘 성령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풍부하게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고 십자가 사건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구원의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요엘이 보았던 것과 베드로가 지금 보았던 똑같은 십자가라는 사건이지만 그 후에라는 표현과 말세에라고 하는 표현에 엄청난 차이가 느껴지시죠? 자, 그러면요, 이제 두 번째로 파산된 모든 사람들에게 차별 없이 성령 하나님을 부어주세요. 자, 볼까요? 요엘서는요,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준다. 17절에는 모든 육체에 부어준다. 그리고 자녀들, 젊은이, 늙은이 등등 나옵니다. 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준다는 의미는 성령이 오시기 전에는 육체로 오신 예수님께서 하신 가장 중요한 일이 뭘까요? 유월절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어린 양, 그 속죄의 제물이 되세요. 왜요? 파산된 전 인류, 죄 가운데 모두가 빠져서 원죄의 그 지배 아래 어쩔 수 없었던 그 사람들을 그 유월절 십자가의 어린 양이 되셔서 모든 죄를 속량하시고 택한 백성들을 바로 하나님 자녀된 백성으로 삼으세요. 자, 그 다음에 뭘 하십니까? 성령 하나님이 부어지죠. 어떤 능력과 은혜가 있죠? 이 구약에는 제사장, 선지자, 왕이라는 특별한 직분에게만 기름 부음이 있었고, 또한 성령의 나타나심과 성령의 능력이 제한된 사람에게만 나타났어요. 그러나 여러분, 신약시대는 어떻게 된다고요? 성령 하나님께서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만 부어지는 게 아니에요. 바로 남, 여 또는 자녀, 부모, 남종, 여종 할 것 없이, 여러분 그냥 세대를 불문하고도 아닙니다. 계급, 계층을 불문하고 어떤 이방인이냐 유대인이냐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재하기만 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아이나 어른이나 감옥에 있는 자나 비천한 자나 또한 잘 나가는 자나 할 것 없이 모두에게 다 성령 하나님이 부어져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자, 그리고 이제 성별과 연령과 사회적 계층과 상관없이 주는 하나님의 종말론적인 선물이라는 사실은요, 교회의 모든 진실된 성도라면 누구나 다 성령 하나님을 경험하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 사건에 대해서 풍부하게 누리며 살아가요. 그러니까 주 앞에 나와서 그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 모두에게 임하는 보편적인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은요, 유대인에게 그 경계와 울타리를 넘어서 이방인 모두에게도 포함돼요. 육체를 가진 인간이라면 오늘 성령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에게는요, 함께 그 선물로 줘요. 이제 그 사건이 베드로 설교를 통해서 선포되어지고요, 사도행전 10장에 베드로가 그 이방인 고넬료를 만나면서, 그리고 13장 이후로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을 하면서 1차, 2차, 3차를 걸쳐 이방인들을 향하여 복음을 선포했을 때 폭발적인 복음의 능력과 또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라 또 그런 닉네임을 붙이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자, 베드로 또 바울이라고 하는 특별한 어떤 하나의 사도의 인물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그런 선교지, 복음을 증거하는 곳에 갔는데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작용하셔서 밝히 이 말씀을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는 놀라운 능력으로 만민에게 하나님께서 차별 없이 부어주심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졌어요. 그러게 여러분, 우리 사월교회도 이방인이라고 하는 그 벽을 넘어서 또 지역이라는 한계를 넘어서 복음의 씨앗이 우리 가운데 심겨졌고 성령의 능력의 역사를 통해서 이처럼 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그러면 여기 오늘 나오는 예언, 꿈, 환상이라는 표현은 무엇인가? 또 젊은이, 뭐 늙은이, 또 아이, 이런 표현은 뭔가?
여기 말하는 이 표현은요, 뭐 비전, 소망을 가져라, 꿈을 가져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말씀에 대한 또 다른 하나의 문학적 표현이에요. 우리가 이제 같은 표현을 잘 쓰지 않잖아요. 예, 그래서 뭐 자동차라고 하면 또 뭐 우리가 또 다른 표현으로 나의 뭐런 뭐 다른 이렇게 표현을 쓰는 것처럼 예언, 꿈, 환상은요, 말씀을 다른 표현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순절 강림 사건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냐? 바로 말씀이 깨달아지고요, 서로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이 땅에 있는 이 세상의 나라, 이스라엘 나라만 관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독립할까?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가 강해질까? 어떻게 하면 우리 땅값이 오를까? 어떻게 하면 우리 건물이 빛날까? 그런 것에 관심이 있다가 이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그들이 눈을 떠요. 서로가 다른 언어, 다른 이방의 언어를 가지고 말을 하기 시작해요. 뭘요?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을. 그런데 서로 서로가 통역 없이 다 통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누구이신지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이와 같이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놀라운 은혜와 풍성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 부요가 오늘 우리 가운데 누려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특정한 사람에게 이처럼 강단에 서서 말할 수 있는 특권과 은사를 따로 주시긴 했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 모두에게 성령 하나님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말씀을 듣고 깨닫고 가르치는 일에는 모두가 다 보냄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두는 매일매일 말씀을 듣고 전하는 사역자로 세우셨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진 큰 증거는 뭐냐? 이런 초월적이고 특별하고 신비한 이 체험들을 경험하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말씀이 깨달아져서 오늘 내 마음 안에 그 말씀의 은혜와 감동과 능력이 넘쳐서 내 입술을 통해서 그것을 말하지 않으면 참지 못하고 내뱉고 또한 말씀으로 살아내는 이 복음의 증거자로 살아가는 게 증인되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함, 성령을 받은 자의 증거예요. 자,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요엘서 2장 30절과 사도행전 2장 19절을 보면, 자, 이적과 하늘과 땅에 베풀던 그 피와 불과 연기 기둥 또는 무슨 그런 달, 해, 자, 이런 것들을 향하여 예전에는 절을 하고 섬기고 또 우상숭배를 했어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오늘날로 치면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정치 세력, 세상의 질서와 관습들, 세상의 문화들이 다 해와 달들이에요. 그 당시 때 트렌디했던 그들이 섬겼던 하나의 그런 우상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선포돼요. 성령 하나님께서 나에게 임하면 이제 우리는 그런 미신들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가 다 이걸 의지하지 않으면 큰일 나고 이걸 내가 의뢰하지 않으면 실패한다고 하는 것들 때문에 흔들리지 않아요.
내가 이 태양과 같이 최고의 존재라고 생각한 것 때문에 내 온 마음이 빼앗기잖아요. 태양빛도 달빛도 그 빛을 잃어요. 이 사람들의 자랑거리로 삼았던 것이 다 배설물로 느껴집니다. 이게 이제 나의 도움이라고 생각해서 그거 없으면 마음이요 초조하고 염려가 되고 두근두근 했는데요, 이제 그것 없이도 그 나를 지배하는 어떤 환경의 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세상은 여러분 계속해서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것이라고 말하면서 우리를 자꾸 그런 것들로 설득하고 이끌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들로 인하여 제한되지 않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나를 장악해요. 오늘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그 말씀을 이해하게 해주시고, 내가 이 말씀을 쪼개고 내가 말씀을 씹어먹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말씀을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소화시키고 이해시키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고 하나님 말씀이 나를 장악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으로 우리를 살아가게끔 하세요. 자, 그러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내뱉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과 삶에 대한 어떤 하나의 인증마크, 배지가 뭐냐? 2장 32절과 사도행전 2장 21절 보니까 누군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해요. 사도 바울은 계속 말하죠. 다른 길이 없다. 천하에 다른 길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우리는 그 구원받는 다른 길이 없다 말해요. 여러분, 요엘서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지시했던 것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주가 되는, 자, 예수의 이름 그리스도가 된다는 이 적용이 이제 신약시대에 넘어와요. 요엘의 예언이 베드로를 통해서 이제 사도행전에서는 성자 예수님의 사역과 인격적인 성령 하나님의 사건이 어떻게 연결되는가 설명이 되어져요. 베드로의 설교의 초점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이 땅의 나심, 죽음, 부활, 승천, 이런 구원에 대한 기초로 메시지를 전하죠. 그러니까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누가 깨닫게 한다고요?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요. 그래서 여러분, 오순절 강림 사건의 첫 메시지, 베드로의 설교는 계속해서 그 설교의 내용은 객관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독론적인 사건이고요, 구원론적입니다. 그걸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이해시키시고 또한 그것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게 해요. 그러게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항상 자기 얘기를 하지 않아요. 자기 자랑을 하지 않습니다. 말씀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내가 얼마나 말씀을 많이 깨닫고 내가 알고 있고 신비한 예언을 풀고 그 비밀을 안다고 사람들 앞에 절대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받은 성령의 능력과 그 은사를 강조하지 않아요. 오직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은 이 구원, 이걸 지금 말하는 것으로 우리는 성령 충만의 확실한 증거를 찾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막 태어난 교회 공동체의 유일한 해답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가 주가 그리스도 되게 하셨다.
여러분, 공동체가 올바르게 출발하려면, 그리고 계속해서 이 건강한 교회로 견고하게 서가려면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다, 예수가 바로 우리 구주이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 믿을 때만 하는 행위가 아니에요. 지금도 여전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라는 고백을 통해서 이 교회는 계속해서 견고하게 세워져 갑니다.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세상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이 교회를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폄훼를 합니까? 우리는 위축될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성령의 능력, 말씀의 능력이 자꾸 어때요? 예배당 안에만 갇혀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림으로, 우리 목숨 걸고 우리가 이런 자리를 잘 지킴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을 보여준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의 능력과 성령의 능력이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고 예배당 안에 갇혀 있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경계를 넘어서 어디까지요? 똑같이 세상에서 삶 속에서도 말씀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될 때 세상 사람들은 아, 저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 못할 그리스도인이구나, 이렇게 여러분 봐요. 이 교회 밖에서 똑같이 말씀의 능력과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야 되죠. 신앙이 있다면 그만큼 이웃을 사랑하는 시민성도 함께 나타나야 되겠죠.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공포와 전율에 떨게 하는 그런 사람으로 비칠 때 여러분, 전도의 문이 열릴까요? 그렇지 않겠죠. 여러분, 주님께서요 제자들과 함께 황제의 신전이 가득한 그 세속도시 빌립보 가이사랴에 가요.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큰 그 황제 돌 동상 앞에 예수님께서 서 있을 때 제자들이 바라볼 때 두 대조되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어떻게 보여요? 거린으로 보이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묻습니다. 그들의 세계관을 깨기 위해서 너희는 대체 나를 누구라고 보느냐? 베드로가요, 행색이 몰골이 아닌 깜짝 놀란 도시에 와가지고 막 휘둥그레진 그 눈을 가지고 예수님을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베드로가 지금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실력이 됩니까? 어떻게 해요? 그래, 하나님께서 너의 눈을 열었다, 은혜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고백하게 했으니 네가 복되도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때는 내가 뭔 고백을 하는지 잘 몰랐지만 지금 이 베드로의 설교는 어때요? 그때 했던 이 고백이 무슨 의미인지를 지금 정확하게 깨닫고, 아니요, 더 풍부하게 되어서 유대인들 앞에서 청중을 두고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단순한 그냥 하나님의 이름을 주문처럼 부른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고 또한 우리의 구원이 된다는 사실을 알기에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즉 예배 시간에 우리가 뜨겁게 찬양하고 말씀 듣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으로 신앙의 어떤 행위로 그쳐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답게 세상에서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로 살아가는 것. 저는 이럴 때 여러분, 세상이 교회를 향하여 희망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남은 생에 오늘 베드로의 설교를 요엘서와 비교해봤던 것처럼 당시 예수 그리스도가 그냥 나무 십자가에 돌아가신 하나의 처참한 사건으로 끝나버릴 것이 아니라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구약의 사건과 신약의 성취를 정확하게 이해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이제 회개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놀라운 사건으로 이루어져 가는 것처럼 여러분 남은 생애 속에도요, 우리가 작은 예수가 되어서 새로운 출발, 획을 긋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이런 일들이 예배당 안에서만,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저 먼 아득한 옛날 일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답게 십자가를 붙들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 사건의 이해, 풍부한 그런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 삶 속에서도 오늘 하루도 이웃들을 사랑하고 이웃들을 존중하고 이웃들에게 주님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매력적이고 세련되고 충격적으로 그들에게 증거하며 보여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